끊어졌네요. 찍다가 끊어졌네요. 찍다가. 저 안내 문자, 안내 문자 오면은 찍다가 끊어지더라고요. 안내 문자 오잖아요. 안내 문자. 안전 안내 문자. 바위만 남았어요. 파도에 다 씻겨서 파도에 다 쓸리고 바위만. 섬에는 전부 다 이렇게 바위만 남아요. 바위만. 다년간 연구했다니까요, 제가.
어머니! 낭도 왜 하와도 사도 가시려고?
이따가, 이따가, 예, 그거 갔다 와서 두 시 배로 나와갖고 사도.
네. 어머니, 거기 하와도 가면요.
네.
그게 여분, 여분 맞나? 김용식님?
예, 예.
아, 그, 거기, 그, 그 뭐야, 매표소가 있어요.
예, 예, 예.
거기 할아버지가 있어. 그 할아버지한테 나, 나 하와도 사도 갈 거예요 하면 표를 끊어줄 거예요. 그 표를 들고 오셔요.
열두 시에? 열두 시,
열두, 어, 물어보면 다 알려줘.
아까 본게 열두 시 배 있더라고.
예, 물어보면 다 알려줘. 시간도 다 알려주니까. 노랑은 있는 아저씨한테 물어보세요. 하화도 가시는 거니까. 예.
그러면, 그러면 이제 사도에서 또, 또 가는 배가 있어?
예.
사도에서 오늘 또 가는 배가 있을까?
열다섯 시 오십오 분, 세 시 오십오 분.
낭도로.
예.
아, 세 시 오십오 분.
예.
가,
사도에서는, 하화도에서는 그, 표 끊는 사람한테 물어보면 되고, 사도는 세 시 오십오 분 맞대요.
예, 예, 예. 아, 그, 나, 낭도 가는 거?
예.
예, 알겠어요.
예.
예.
어, 표 끊어야 돼, 이러시고.
예, 예. 아, 사도, 사도까지 보겠네. 낭도에서 사도, 사도 지나서 지금, 사도 거쳐서 지금 하화도 가거든요. 하화도. 예, 이렇게 찍, 찍다가 그 안내 문자 오면은, 안전 안내 문자 오잖아요. 자주. 그거 오면은 그 끊어진 것 같아요. 찍다가. 저쪽에 다리를 지나서 온 것 같아요. 저쪽에 다리. 다리가 여러 개라서 아까 그 여수에서 고흥간 도, 어, 다리가 열한 개예요. 열한 개에서 여덟 개 됐나? 여덟 개가 올해 연초에 돼, 돼갖고, 하고 다섯 개가 고흥으로 연결돼갖고 다녀요. 몇 번 갔다 왔어요. 그리고 이제 나머지 다리들은 그 안에서 전부 다 그 섬과 섬, 그 안에서 이제 이어주는 다리고, 고흥 가는, 고흥까지 가는 다리는 다섯 개 연결돼갖고 올 연초에 돼갖고 설에, 설부터 돼갖고 올, 올 설, 설에. 예, 고흥으로 몇 번 갔다 왔어요. 어, 십 분이면 가요. 고흥 가는데 다리 다섯 개 연결하면 십 분이면 가요.
아니, 안 그러면 한 두, 한 두 시간은 가, 가야 될 텐데. 여수에서 고흥 가려면 한 두 시간 가야 될 텐데. 한 두 시간 가야 되네. 돌아서 가면 한 두 시간 갈 텐데. 저쪽 다리도 아까 왔어요. 지나서. 다리 몇 개 지나왔어요. 낭도 오는데 다리 몇 개 지나서 와서 낭도에서 배 타갖고, 어, 사도에 들렸다가 이제 뭐 하화도 가거든요. 이 배가 몇 군데 가요. 섬, 이 섬, 저 섬. 그래갖고 이제 그 하화도 가서 이제 구름다리, 산 꼭대기, 이 산, 이 산 꼭대기, 저 산 꼭대기 연결한 그 다리가 있어요. 구름다리가. 그거 보려고요. 전에 한두 번 봤었어요. 전에. 어, 어제 그, 그제, 그제인가? 그래서 출, 아침에 일곱 시 출발해갖고 여수에서. 그래갖고 그 내장산으로 해갖고 화순으로 해서 그래갖고 어제 왔어요. 어, 어젠가? 어제 왔나? 그래갖고 하룻밤 자고 또 뭔 뭐 아파트 이사 왔는데 방역을 한다고 그래. 그래서 또, 또 나온 거예요. 뭐 분, 분무기로 방역을 한다고. 어, 전화해봤더니 또 약으로 또 준대요. 야, 약으로도 그냥 분, 분무기로 한번 또 청소하려면 성가시고 하니까 그냥 약, 약으로 받으려면 약으로 받으라고요. 그래서 그냥 약으로 주라고. 붙이는 약. 바퀴벌레 붙이는 약. 그것도 그 바퀴벌레 퇴치 그 전기, 전기로 꽂는 거 있더라고요. 그러면 그 파, 그 음파, 음파, 음파인가? 그 파, 파, 파장. 그걸로 해갖고 죽는가 봐요. 전에도 해보니까 죽더라고요. 죽어갖고 있어요. 이쪽으로 이사 왔는데 여기, 여기서도 바퀴가 따라왔네요. 보니까. 그 이사 오면 따라와요. 그게. 전에도 그, 그 전에 살던 데서 딱 바퀴가 이- 벌레가 있어갖고 따라왔더라고요. 이제, 이제 이사 왔으니까 없겠지 했어요. 그랬더니 아는 동생이 와서 바퀴가 있겠다고 하더라고요. 어, 얼마나 성질이단가. <laughs> 깨끗이 단장하고 다 했는데. 근데 그 <laughs> 속으로 욕을 했어요. <laughs> 열이 받아갖고 <laughs> 성질나게. 성질나게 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그, 그 말 따라서 있더라고요. 나중에 보니까 있어요. 그 말이 맞았어요. 그의 말이 맞았어요. 없을 줄 알았더니 바퀴가 있겠다고 그래, 그래, 그러더라고요. 그때는 성질이 나더니 나중에 보니까 있어요. 그 말이 맞았어요. 그래갖고 이제 바퀴가 여기도 따라왔더라고요.
여기도 따라왔어. 보니까 있어. 많지는 않은데 있어. 그리고 그 우리 애기가 딸이 그 전기로 꽂는 거 그걸 또 사, 사다가 다섯 개를 붙였더만요. 아니 전에도 몇 개 사줬는데 쓰다가 안 쓰, 안 쓰고 어디로 이제 이제 어디로 찾지를 못해요. 이제 어디로 들어가 들어갔는가 찾지를 못해. 또 사서 붙였더만. 그걸 계속 썼어야 되는데 이제 바퀴가 없은 게 또 그걸 뺐, 뺐지요. 빼서 이제 어디로 들어갔지요. 이제 그 쬐깐한 게 어디로 들어가갖고 이제 못 찾고 포장이사를 또 하니까 또 뭐 단점이 뭐가 뭐가 어디에 있는가를 몰라요. 또 포장을 해서 자기들이 포장을 해서 또 다 정리를 하고 잘 몰라요. 무엇이 어디에 있는가 그걸 잘 몰라요. 편하긴 한데 이제 찾아야 돼. 청소도 해주고 하는 게 편하게 편하긴 하더라고요. 백만 원 줬더니 원래 백이십만 원이다고. 근데 뭐 가구가 하나 없어졌네요. 조그만 거. 싱크대 그 다이, 다이가 얼른 봐도 그게 눈에, 눈에 띄잖아요. 그게 없어져 갖고. 또 다른 것도 없어질 수가 있잖아요. 그거는 크니까 이제 눈에 띄는데 짐이 많다 보니까 이제 자기들이 그냥 그, 그걸 그냥 싸올 때는 다 싸왔어요. 이제 제가 이제 확인을 했으니까. 근데 이제 와서 이제 이 층에서 이 층으로 왔는데 올려주는데 그걸 덜 올린 것 같아요. 뭐, 뭐 놀 자리가 없다고 그랬는가 몰라도 그 말도 없이 주인한테 말도 없이 그, 그러면 안 되잖아요. 그래갖고 돈을 빨리 붙이라고 그래요. 이제 그 다음날 그 다음날 붙여줄 거인데. 그래서 밤에 이제 그날 밤에 자면서 생각해 해보니까 그게 없어요. 그래. 얘 봤더니 아무리 봐도 없네. 그래갖고 다음날 이제 전화를 했어요. 그게 없다고. 그랬더니 막 돈을 빨리 붙이라고 안 붙이면 고소를 한다고 누가 돈을 안 준다게? 돈을 다 받으면 안 되죠. 그랬더니 그게, 그게 없어졌는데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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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는 큰 거니까 눈에 띄인 거이 그것인데 작은 거는 있는 거 없는 거 모르잖아요. 잘잘한 거는. 다 받으면 안 되죠. 그랬더니 얼마에, 얼마에 해줄까요? 그러대. 이제 자기가 지, 지은 죄가 있으니까. 그래서 백만 원 보낼게요. 그랬더니 아니 나가 안 줘도 말 못하고 오십만 원 줘도 말 못하고 근데 나가 그냥 백만 원 보낼게요. 그냥 나가 그냥 좋게 백만 원 보낼게 했더니 알았어 그러더라고요. 백만 원 보내줘요. 오, 저 다리 저 다리 보이네. 아우 저 다리. 저 다리 저 다리 저, 저 다리. 저 다리 가려고요. 저 다리. 밑에가 이제 바닷물이 밑에가 바닷물이 보여요. 밑에가 바닷물이고 이, 저 다리 저 다리. 심장이 쫄깃해요. 그, 그, 그 건너면은 심장이 쫄깃해요. 무서워요. 벌벌 떨어요.
저거 가보려고. 어저께 화순에서 이 꼭대기, 산 이 꼭대기 저 꼭대기 해갖고 엄청 높아요. 그거 걸어서 못, 못 가겠더라고요. 걸어서. 너무 높아서 못 가. 그래갖고 거기 보기만 하고 왔거든요. 근데 이제 오늘 시간이 나서 여기 지금 여기 가보게요. 하화도 꽃섬이라고 화도 화도 상화도 하화도 그래요. 두 개 섬이 꽃섬 화도. 그래서 하화도 오늘 지금 가는 데 가요. 다 왔네 이제. 그래갖고 이제 그래갖고 백만 원 붙여 붙여줬더니 또 백만 원, 아니, 아니 십만 원 더 보내라고 그러고 왔더라고요. 뭐 양심이 없니 그러면서. 그래서 아이고 나한테 뭔 소리가 듣고 잡혀갖고 문자로. 그래서 나야 양심이 나야 나야 양 나야 양심 저기지. 아니 그 남의 물건을 그, 그 몰상식이지. 그 남의 물건을 말도 없이 마음대로 이렇게 그 했냐고 없앴냐고. 나한테 한 소리 듣고 잡혀갖고 백만 원 보냈다고. 다음 아, 다, 다음에는 그러지 마시오 문자로 해놨더만은 이제 다음에 또 불러 쓰라고 그랬더니 그, 그렇게 문자가 왔어요. 십만 원 더 보내라고 양심이 없다고 그러면서 그래. 아이고 참말 그 들어와서 나한테 무슨 소리가 듣고 잡혀갖고 없어진 물건을 지금 확인을 못해요. 액세서리 보따리가 오십만 원짜리인데 그것도 지금 없고 또 도자기 또 사온 거 있어요. 두 개. 제가 도자기를 취미로 많이 모아요. 여행 가서 저번에 사다 놓은 거 이제 이사 가려고 포장도 안 뜯고 그대로 있는데 그 쇼핑백에 담아놨어요. 두 개 포장해갖고 뽁뽁이 포장된 거 그대로. 그것도 없고 그것도 그것도 안 보이고 나가 안 줘도 말 못해.
승객 여러분께 안내방송 드립니다. 잠시 후 본선 하화도, 하화도에 도착할 예정입니다.
그게
하화도에서 내리실 승객 여러분께서는 미리 일 층 차량 간판으로 내려와 하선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.
그거 해갖고 돈이 백만 원이요. 나가 안 줘도 말 못해 자기들. 나가 사람이 좋게 그냥 백만 원 보내줬지. 큰 거만 표가 난 것만 그 싱크대 다이가 없는데 싱크대 다이를 전에 이사 올 때 갖고 왔거든요. 전 전집에서 그걸 나가 이제 그걸 새로 갈아갖고 싱크대 다이를 이제 하나를 갖고 왔어요. 이제 그 거기다 뭐 넣으면 좋잖아요. 밑에 문짝 양쪽으로 두 개, 두 개씩, 두 개씩 달려갖고 그 넣으면 좋고 위에도 뭐 넣으면 좋고 그것도 없애불고 또 도자기하고 그 액세서리 이거 한 보따리에 보따리가 있어요. 액세서리 보따리가 있어. 그것도 해갖고 그래 그게 돈이 백만 원인데 그냥 나가 그냥 자기들 고생했으니 그냥 백만 원 붙여준 거예요. 나가 안 주면 말도 못해 자기들이. 좋게 좋게 해줬더만은.
아까 몇 번 말했는데 그 도, 그 액세서리 보따리도 있고 뭐 챙기라고 몇 번 말했는데 버려버렸는가. 도자기도 도자기가 작은 거 두 개 포장해서 딱 그것도 뭐 버릴 건 줄 알고 버려버렸는가 챙는가 없어요. 그것도 그것도 없고 찾아내라고 자기들한테 찾아내라고 하면 자기들 꼼짝 못해요. 그 찾아내라면 꼼짝 못해 자기들. 옛날에 그 이삿짐 센터에서 제가 또 전화 받고 일도 해봤잖아요 옛날에. 그럼 포장해서 하잖아요. 그 뭐가 깨진다거나 뭐 없다거나 하면 꼼짝 못해. 돈 안 줘도 말 못해. 뭐 도자기 같은 거 막 깨졌다 그러면 그런 거 물어줘야 되고, 귀한 것이 없어졌다 그러면 돈 안 줘도 말 못해요. 아니 그냥 자, 자기들 진짜 자기들 고생했다고 그냥 백만 원 보내 보내주면 감사합니다 해야지 그냥.
하화도 어머니 내려가야 돼요.
예.
네, 하화도. 아버님 어디 갔어요? 아버님 데리고 가야지.
모르겠어요 뭐. 예. 이제 다 왔어요. 내리라고 이제. 내리라고. 도착해 도착해. 선착장에 도착합니다. 배가 도착한다고 선착장에. 저 다리로 왔어요. 아까 저 다리, 저 다리, 저, 저 다리로 왔어요. 다리 몇 개 지나서 낭도에서 탔어요. 배 타갖고 이제 사도 거쳐서 낭도, 이 백야도, 사도, 사도 낭도.
그래요?
섬을 여러 개를 가그만 저, 이 배가 낭도에서 백야까지 딱 가는구나. 제도, 계도, 상하, 상하, 화도 해갖고 사도, 낭도. 섬 여러 개 가네.
차도 실었, 차도 실었네. 차도. 차도 실었네. 차도 실었네. 차도. 차도 한 대 실었네. 저, 저, 차. 도착했어요. 예.
열대장.
예. 열 체크. 화도. 하화도 왔습니다. 왔어 식당에. 저, 전에 왔어 식당에서 먹었는데 지금은 이제 먹을 시간이 아니고 왔어 식당에서 점심 그때 먹었는데 꽃이 예쁘게 그때 피었더라고요. 지금은 가을이라. 그때 봄에 왔더니 저 다리를 가야 돼. 저 다리, 저 다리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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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다리, 저 다리. 저 다리 가면 한 삼십 분 걸어서. 아, 식당이, 식당이 두 개는, 아, 요, 요 집에서 저는 먹었구나. 부녀의 식당이요. 여기서 먹었어요, 전에. 지금은 이제 이따 갔다 와서. 야, 아저씨 이따가 갈 때요. 저기 다리 갔다 오려고, 다리 갔다 오려고. 그럼 여기서 배, 배 몇십 배 있어요?
예? 어디 가실 건데요?
저 사도, 사도로 해서 이제 낭도에서 왔거든요.
예.
사도로 해서 이제 사도, 사도 가려고, 사도. 이따.
몇 시 배 타시려고요?
배가 몇시 몇시 있어요?
열두 시 이십 분에 한 분 있고, 세 시 사십 분이요.
예. 열두 시 십 분짜 배, 배 타야 되겠네.
예?
여기 갔다, 저기 갔다 오면 열두 시 배 타면 되죠. 열두 시 배 타야 돼. 그때 저는 여기서 노, 놀았어요. 먹고, 마시고, 차도 마시고, 이쪽에서, 이쪽에서 먹고, 열두 시 배를 탑니다. 화도 배가, 하, 화도 많이 와요. 관광객들이. 봄에 많이 오고, 꽃섬이랑.
파도 치네. 전에 회사에서 야유회 왔거든요. 몇 년 전에. 삼 년 전인가? 다리 저 다리 저 다리 건너서 왔어요. 저 다리. 다리 몇, 몇 개 지나서 다리 몇 개 건너서 왔어요. 낭도에서 타고 사도에 사도로 해서 왔어요. 갈 때는 이제 또 사도 가고. 꽃이요, 국화. 국화꽃이. 꽃이 그때 예쁘더라고요. 그때 봄에 왔더니. 꽃이 많이 폈대요. 꽃섬이라고. 화도. 그 배가 백야도까지 가고. 백야도. 백야도 자주 가거든요. 차로. 중간에 제도, 제도 해갖고 백야도까지. 낭도에서 백야도까지.
걸어가면 삼십 분 뭐 안 걸려. 한 이십 분 걸리나? 방역을 한다고 아파트 이사 왔는데 방송을 해서 어젯밤에. 그래서 또 어디를 갔거나 했는데 아침에 또 전화를 해봤더니 방역업체로 붙여도 된다고. 분무기로 이제 방역해 주는데 그냥 하기 싫으면 그냥, 그냥 붙이는 약, 약을 준다고. 바퀴벌레 붙이는 약을 준다고. 약국에 있는 거 그거 그냥 약 주라겠어요. 그냥 청소하려면 성가시고 방역 그 분무기로 하면은 이제 또 청소하려면 성가시고. 옛날같이 독한 약을 못 쓰고 옛날에는 잘 죽었대요. 바퀴도. 괜히 그냥 청소하려면 성가시고 할 필요 없죠. 그냥 붙이는 약 주라고. 또 전기를 꽂는 것도 해놨어요 지금. 또 다섯 개를 딸에 붙, 붙였길래 인터넷 주문해서 전에도 몇 개 붙여준 거 있었는데 전에 사용하다가 이제 죽더라고요. 죽기는 죽어, 죽어갖고 있어요. 또 이제 없은 게 그걸 또 빼갖고 안 쓰고 저 어디로 들어간지 모르고 못 찾아요. 그럼 포장해서 하고 자기들이 포장해서 또 정리해주고 편하긴 한데 무엇이 어디가 있는지 잘 몰라요. 그냥 못 찾아요. 짐이 물건이 짐이 하도 많다 보니까 백이십만 원인데 포장 이사비가 양이 많다고 한 말씀 몇 톤이라 했더라. 육 톤, 칠 톤이라고. 오 톤 차, 육 톤 차로 하고 또 작은, 작은 차로 또 칠 톤이라고 백이십이라고. 물건이 다 가고 하면 없더라, 없더라고요. 얼른 봐도 눈에 띈 것만. 다른 것도 그, 그렇게 생각해서 그런지 짐이, 저, 짐이 줄어든 것 같더라고요. 그렇게 생각해서 그런지 그냥, 그냥 백만 원, 백만 원 붙여줬어요.
물건이 없어졌는데 거기서 짐 싸 올 때는 제가 확인해서 이제 다 싼 거 알아. 근데 올 때 이제, 이제 덜, 덜 퍼 올린 거요. 크게 눈에 띈 것만 없어졌는데 자잘한 거는 모르잖아요. 다 없어진지도. 다, 다 왔는지 그것도 모르잖아요. 자잘한 거는, 잘잘한 거는. 이거 돈 붙여주라고. 돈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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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만 붙여주라고. 이거는, 이건 없어진 거는 냅두고 돈만 붙여주라네. 다, 돈을 다 받으면 안 되죠 했더니 얼마에 해줄까요 그래. 자기가 지은 죄가 있으니까. 그래서 백만 원 붙여, 붙여줄게 했더니 알았다고. 그랬더니 그거 받고 십만 원 더 보내라고 그러고 있어요. 양심이 없다고 그러고 그러면서 참 어이가 없어갖고. 뭔 소리가 듣고 잡아. 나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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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양심 적이지. 남의 물건을 그렇게 없애고 주인 주인한테 뭐, 마, 말도 없이 그냥 마음대로 당신 마음대로 물건을 없애고 이게 뭘 상식이지. 그러면서 다음부터 그러지 말라고. 없어지는지 물건들이 지금 안 보이는 게 돈이 백만 원 지금 도자기 두 개 사온 거요. 그것도 지금 버렸는 거 안 보이고, 액세서리 그 보따리도 안 보이고, 그것도, 그것도 돈이 오십만 원이 넘은데 도자기 작은 거 두 개 샀지. 저번에 여행 갔다, 여행 가서 그것도 이사 가라고 포장도 안 두고 그때 에런 쇼핑백에 담아놨더만은 뽁뽁이 포장한 거 쓰레기인 줄 알고 버렸는 거 안 보여. 그것도 안 보여. 그것도 돈이 백만 원인데 이사 비용 안 줘도 말을 못해 자기들이. 그냥 고생했다고 백만 원 줬더만은 더 주라고 십만 원 더 주라고 그러면서.